호주의 육십사조 미래 잠수함 프로그램 또 좌초되나? 호주 Attack Class 잠수함과 한국 케이에스에스 쓰리 잠수함의 비교. 이천이십 년 일월 십오일 호주 국방 전문 매체 디펜스 커넥트 닷 컴. 제가 이천십구 년 십이월 이십삼일에 게재했던 동영상을 혹시 기억하십니까? 일본은 어떻게 사십육 조 호주 잠수함 수주의 기회를 놓쳤을까? 라는 제목의 동영상이었죠. 이 동영상은 차세대 호주 공격 잠수함 수주전에서 유력한 우승 후보였던 일본이 어떻게 프랑스의 디씨엔에스에게 입찰 승리를 뺏기게 되었는지 그 과정과 결과를 상세하게 분석했던 기사를 번역했던 동영상이었습니다. 그런데 사 년이 채 지나기도 전인 이천이십 년 일월 중반에 호주와 프랑스 간의 잠수함 건조 프로젝트가 심한 난항을 겪고 있다는 기사가 호주 언론을 통해 심심찮게 거론되고 있습니다. 특히 주목해야 할 부분은 사십이조였던 사업비가 무려 육십사조 원으로 불어나 있다는 사실입니다. 벌써 이 부분에서 많은 문제점들이 예견되긴 하네요. 여기서 잠깐 호주의 콜린스급을 대신할 신형 잠수함인 어택급의 스펙과 대한민국이 건조 중인 케이에스에스 쓰리, 일명 장보고급 쓰리의 스펙을 잠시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잠수함의 길이에 있어서는 구십칠 미터 대 팔십삼 점 오 미터로 호주 어택급의 길이가 조금 더 깁니다. 하지만 선체의 폭은 구 점 육 미터 대 팔 점 팔 미터로 대한민국의 케이에스에스 쓰리가 조금 더 넓습니다. 최대 속력은 이십 노트로 동일하고 최대 잠항 기간은 팔십일 대 오십일로 호주 어택급이 한 달 정도 더 잠항을 할 수 있습니다. 즉 항속거리가 더 길다는 뜻이죠. 두 잠수함 모두 디젤 전기 추진 방식을 취하고 있지만 번역할 기사 내용으로 보자면 이천이십사 년 일 호기 건조가 시작될 예정인 호주 어택급은 납산 전지를 사용할 것으로 보입니다. 곧 건조가 시작될 대한민국의 케이에스에스 쓰리 배치 투는 리튬이온 전지를 사용하는 것과 대조됩니다. 무엇보다도 놀라운 차이점은 바로 가격입니다. 대한민국 케이에스에스 쓰리와 호주의 어택 잠수함의 스펙상 차이로 비교해 볼 때 팔천오백억이라는 건조비와 삼 조에서 사 조를 오가는 건조비는 너무나도 차이가 크다는 점입니다. 똑같은 디젤 전기, 공기 분료 추진 체계임에도 불구하고요.
호주 정부와 국민들도 이런 점을 충분히 인식하고 있습니다. 네이벌 그룹으로 이름을 바꾼 프랑스의 디씨엔에스, 독일의 티센크루프와 일본 정부 중에서 프랑스를 선택한 경쟁평가 과정 자체에는 문제가 없었지만 그 이외에 중요한 실수가 있었음을 인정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과연 어떤 문제가 있었을까요? 기사 본문을 번역해 드릴 테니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한 가지 양해를 구해야 할 부분은 이 기사가 원고지 열 장 분량의 긴 기사이기도 하지만 해석의 난이도가 역대 최고였다는 점입니다. 개인적으로 어려운 내용도 쉽게 쓰는 사람이 글을 잘 쓰는 사람이라고 생각하는데요. 쉬운 내용을 참 어렵게 쓰는 사람들도 많습니다. 이 기사가 바로 후자의 경우입니다. 그래서 제 능력이 닿는 최대한의 범위 내에서 자료를 찾고 문맥을 연결하여 빈틈을 메우는 해석을 해봤습니다. 기사의 내용은 노란색 글자로 표시됩니다. 호주 국립감사원은 팔백억 호주 달러, 한화 육십사조 원 규모의 차세대 공격형 잠수함 프로그램에 대한 가차없는 감사 보고서를 발표했다. 이 보고서는 프랑스와 맺은 계약의 실행 가능성 및 잠수함의 실질적 능력에 대한 강한 의구심과 함께 이 프로그램이 극복해야 할 수많은 어려움들을 지적하고 있다. 이 잠수함 프로젝트는 노후화된 콜린스급 잠수함을 호주 방위 지역 내에서 가장 우수한 성능을 지닌 열두 척의 신형 잠수함으로 대체하기 위해 시작된 팔백억 호주 달러 규모의 호주 역사상 가장 큰 방위 산업이었지만 현재 심각한 곤경에 처해 있다. 이천십구 년 말 국회 상원 의원들 간의 격렬한 논쟁을 통해 알려진 좋지 못한 예상 수치를 기반으로 작성된 호주 국립감사원의 미래 잠수함 설계의 전환이라는 제목의 골치 아픈 보고서가 발표된 후 이천십칠 년 네이벌 그룹으로 명칭을 변경한 프랑스 디씨엔에스와의 계약으로 건조될 열두 대의 신형 호주 잠수함에 대한 과다한 비용, 떨어지는 전투 능력, 예상보다 늦어지는 납품 기한에 대한 우려가 호주 국민들 사이에서 다시 화제가 되고 있다. 미래 잠수함 프로그램 책임자인 그렉 세뮤트 해군 소장은 호주의 미래 잠수함 함대의 총체적 인수 비용이 약 팔백억 호주 달러, 한화 육십사조 원대로 추정된다고 상원 청문회에 설명했다. 이 어마어마한 인수 비용에 대해 크리스토퍼 파인 전 국방장관과 다른 국방부 관리들은 이해할 수 없을 만큼 비싼 금액이라며 혹평을 멈추지 않았다. 잠수함 인수와 관련된 비용을 더욱 복잡하게 만드는 것은 프랑스 네이벌 그룹에 의해 제한되고 있는 신형 잠수함의 능력에 대한 지속적인 우려이다. 많은 이들이 목소리를 높여 차세대 잠수함에 적용될 것으로 알려진 시대에 뒤떨어진 납산 배터리와 이천팔십 년대까지 함체의 전력을 공급할 것으로 예상되는 재래식 엔진에 대한 우려를 표명해왔다.
이천십육 년 사월 말콤 턴불 당시 호주 총리가 세계적인 관심을 모았던 씨 원 타우전드 Future Submarine 프로그램을 통해 차세대 호주 잠수함 디자인으로 프랑스 디씨엔에스의 숄핀 바라쿠다가 선정되었다고 발표했을 때 노후화된 콜린스급 잠수함의 골치 아픈 조달 문제는 깨끗하게 해결된 것처럼 보였다. 하지만 현재 호주 국립감사원은 호주 역사상 최대의 방산 프로젝트에 대하여 말콤 턴불 호주 총리의 호언과는 다른 걱정스러운 의견을 제시하고 있다. 지금은 어택급 잠수함으로 불리는 숄핀 바라쿠다 프로그램에 대한 나쁜 소식만 있는 것은 아니지만 재래식 엔진으로 움직이는 잠수함이 과연 어느 정도의 전술적, 전략적 생존 가능성을 지니는지에 대한 문제와 가격대 성능비 문제에 대한 철저한 재검토가 필요하다는 의견이 지배적이다. 국방부를 너무 몰아붙이지 말라. 그들은 할 일을 했다. 섣부른 결론을 내리기 전에 국방부가 미래 잠수함 파트너를 선정하기 위한 경쟁평가 프로세스를 효과적으로 설계했다는 사실을 호주 국립감사원이 인식하고 있는지를 확인하는 것이 중요하다. 이에 대하여 호주 국립감사원 보고서는 국방부는 호주 미래 잠수함 프로그램을 수행할 수 있는 국제적 파트너를 선정하기에 적합한 평가 과정을 설계했다고 인정하고 있다. 이런 호주 국립감사원의 분석 결론은 다음의 문서에도 잘 나타나 있다. 국방부는 호주가 도입할 미래 잠수함은 최근까지 디젤 전기 잠수함을 설계하고 건조해본 경험이 있는 검증된 잠수함 설계업체에 의해 설계되고 제작되어야 한다는 확고한 입장을 지니고 있었다. 국방부의 분석 결과에 따라 프랑스의 디씨엔에스, 독일의 티센크루프와 일본 정부가 이 요건을 충족할 수 있는 유일한 잠재적 파트너 국가들이라는 결론을 내렸으며 이에 따라 세 국가 간의 경쟁을 평가하는 과정으로 나아갈 수 있었다. 주목해야 할 부분은 호주 국방부가 미국과 영국에서 잠수함을 건조해 줄 수 있는 업체를 유치하는 방안을 적극 검토했지만 유망한 협력업체들은 각자 중요한 잠수함 건조 프로그램을 진행 중이었기 때문에 호주 잠수함 사업 입찰에 참여하지 못했다는 사실이다. 이 평가 체계는 호주 국방부로부터 성공적인 입찰 파트너로 선정받는 업체가 갖춰야 할 다섯 가지 핵심 기준에 초점을 맞췄다. 호주 국립감사원은 다음에 열거하는 요소들을 포함한 광범하고 적절한 범위의 문제들을 고려했다. 일. 전투 역량. 이. 비용. 삼. 납품 일정. 사. 프로그램 운영. 지속적 운영이 가능해야 하고 호주 방산업체들의 참여가 보장되어야 함. 오. 위험성.
이를 토대로 호주 국립감사원은 전체 평가 과정과 프랑스 네이벌 그룹을 최종 선정한 결정의 완전 무결성을 확보하기 위해 제삼자로 하여금 이를 검토하도록 위임했다고 밝혔으며, 미 해군에서 수석 엔지니어를 역임한 두 명의 전직 잠수함 프로그램 관리자들이 제삼자로서 이 검토를 수행했다. 이렇게 실시된 제삼자 검토 결과 보고서는 다음과 같이 밝히고 있다. 경쟁을 평가하는 작업은 충분히 유능했고 성실했으며 전문적인 동시에 일관성이 있었다. 이 작업은 철저한 감사를 견뎌낼 수 있을 만큼 관련 법규를 준수하는 범위 내에서 진행되었으며 잘 문서화되어 있었다. 적절한 국제적 파트너를 가려내기 위해 만들어진 본 경쟁 평가 절차는 올바른 답을 찾는데 성공적일 것으로 판단된다. 하지만 예기치 못한 실수가 있었다. 국방부는 평가 과정 전반에 걸쳐 어느 정도 성공을 거두었음에도 불구하고 몇 가지 실수를 저질렀다. 다시 말하자면 경쟁 평가 과정은 미래 잠수함의 전체 설계를 미리 알아보고 평가하는 과정도, 건조에 필요한 확실한 비용과 일정 데이터를 식별하기 위한 과정도 아니기 때문에 전체 설계 확인과 소요될 비용 그리고 일정 데이터 등을 식별하는 것은 경쟁평가가 완료된 후에 선정된 해외 파트너와 함께 별도로 수행되어야 하는 과정이라는 점을 간과했다는 것이다. 구체적으로 언급되지는 않았지만 이 과정에서 드러난 실수는 씨이피 개념평가 계획 단계를 거쳐서 잠수함의 전투 역량을 정의하는 과정에 너무 많은 시간이 투자되고 그 결과 프로그램의 진정성을 확인하는 단계가 완료된 이후 제품을 설계하고 제작하는 인수 과정에 필요한 시간이 절대적으로 부족해진다는 사실이다. 이것은 또한 비슷한 규모의 프로그램에 적용되는 표준적인 관리 수준을 넘어서는 위험에 전체 프로젝트를 노출시키게 된다. 이러한 문제점들은 렉스 패트릭 상원 의원이 디펜스 커넥트와 행한 인터뷰를 통해 다시 한번 확인되었다. 국방부는 예정보다 몇 년 늦게 이 프로젝트에 착수하기 시작했습니다. 프로젝트가 시작되었을 때 오늘날 네이벌 그룹으로 이름을 바꾼 프랑스 디씨엔에스와의 전략적 제휴협정에 대한 협상이 이미 상당히 지연된 상태였죠. 양측은 이후 계약의 중대 이정표에 대한 스케줄을 재조정까지 해가며 합의에 도달하려 노력했었지만 결국 기한을 지키지는 못했습니다. 라고 그는 전했다. 저는 프로젝트에 대한 리스크가 너무 높다는 호주 국립감사원의 견해를 적극 지지합니다. 역사적으로 볼 때 큰 문제가 되었던 프로젝트들은 국방부가 프로젝트의 리스크를 충분히 인식하지 못했거나 프로젝트의 성공에 너무 낙관적으로 접근했기 때문인 경우가 대부분이었습니다.
국방부는 명백하게 발생하고 있는 위험을 완화시켜야 할 의무를 제대로 이행하지 못했죠. 그들은 이 프로젝트에서 안전하게 철수할 수 있는 계획을 세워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프랑스로부터 호주에서 수행되는 세부 설계 작업의 주요 문제에 대한 계획이 제공되지 않았다는 사실도 중요한 문제입니다. 프랑스 정부는 설계 작업을 호주로 이전시키겠다는 약속을 했었죠. 이 약속은 반드시 지켜져야만 합니다. 또 다른 장애물, 비용 증가와 건조 일정의 지연. 상원에서 열린 비용 청문회에서 세밋 해군 소장은 신형 잠수함 열두 척을 건조하는 데 드는 총 비용이 천사백오십억 호주 달러, 한화 백십육조에 달할 것이라는 충격적인 발언을 했다. 그뿐 아니라 이천팔십 년대로 계획된 잠수함 퇴역 시점까지 씨 원 사우전드 프로그램을 운영하기 위한 총 비용은 약 이천이백오십억 호주 달러, 한화 백팔십조 정도로 추정된다고 밝혔다. 세밋 해군 소장은 당시 청문회에서 이러한 수치는 잠수함 함대를 유지하기 위해 필요한 비용에 대한 추정치일 뿐이며 지금은 잠수함을 설계하고 있는 단계라고 설명했다. 이미 계획되어 있던 일 호함인 에이치엠에이에스 어택의 건조 개시일이 명백한 실수에 의해 일정보다 늦춰지면서 호주 신형 잠수함 건조 비용의 폭발적 상승세는 더욱 악화되었다. 에이치엠에이에스 어택함의 본래 건조 개시일은 이천이십이 년에서 이천이십삼 년 사이일 것으로 널리 알려졌으나 지금 현재는 이천이십사 년 이후로 연기된 상태이다. 이러한 일정 지연은 잠재적 적국들이 보유하고 있는 뛰어난 성능의 잠수함들에 비해 형편없이 노후화된 호주의 콜린스급 잠수함들을 아무런 대비 없이 노출시키는 결과를 불러오게 된다. 세밋 해군 소장은 마치 능숙한 숙련공처럼 이런 상황을 빠르고도 상세하게 설명하며 예정된 건조 일정에 따라 에이치엠에이에스 어택 잠수함의 기밀실 건조를 이천이십사 년에 맞춰 시작하기 위해 건조 인력, 도구, 인프라, 프로세스 및 장비의 현 상태를 참고하고 있다고 상원 비용추산위원회에게 알렸다. 이 불쾌하기 짝이 없는 충격적인 소식들은 씨 원 사우전드 프로그램과 관련된 취소 수수료가 사억 사백만 호주 달러, 한화 삼천이백삼십일억에 달한다는 사실이 연초에 폭로된 이후에 나왔는데, 프로그램을 계획대로 진행할 때 발생할 엄청난 비용과 취소 수수료를 비교해보면 오히려 취소 수수료가 거저나 다름없을 정도로 낮은 가격으로 보인다. 또한 호주 국립감사원은 설계 단계가 예정보다 무려 구 개월이라는 시간 동안 지연되고 있다는 사실에 대하여 다음과 같이 기술한 것으로 밝혀졌다.
신형 공격 잠수함 도입 프로그램은 현재 국방부의 사전 설계 계약에서 추산한 일정보다 구 개월이나 설계 단계가 지연되는 상황을 겪고 있으며 계약상 중요한 두 가지 일정도 기간이 연장되었다. 결과적으로 국방부는 미래 잠수함 설계에 대한 삼억 구천육백만 호주 달러, 한화 삼천백육십칠억의 지출이 프로그램상 중요한 두 가지 설계 일정을 예정대로 진행시키는데 효과적으로 이바지했음을 입증할 수 없다. 설계에 투입된 국방비 지출만 이천십구 년 구월 삼십일까지 계산된 전체 프로그램 지출의 사십칠 퍼센트에 달하고 있다. 또한 호주 국립감사원은 다소 걱정스럽게 다음과 같이 덧붙였다. 미래 잠수함 프로그램의 위험성에 대한 국방부의 전반적인 평가는 위험성 높음이며 국방부는 네이버 그룹과의 장기적인 동반자 관계를 맺는 등 적절한 위험 완화 전략을 채택해왔다. 하지만 양국 간의 장기적 동반자 관계는 아직까지 초기 단계에 머물러 있기 때문에 효과적인 리스크 관리와 프로그램의 성공을 위해서는 당사자들의 적극적인 협력과 특정 이슈 관리가 필수적이라고 할 것이다. 호주 야당 대변인인 리차드 말스도 The Australian과의 인터뷰를 통해 이런 관점을 지지하고 있다. 그는 프로젝트의 컨텐츠 중 호주가 참여할 수 있는 부분, 납품 기한, 프로젝트에 소요되는 비용에 대해 이 프로그램이 채택한 세 가지 접근 방식에 관한 모든 수치들이 전부 잘못된 방향으로 가고 있다고 말했다. 모듈식 블록 건조 방식 도입의 필요성. 한 척당 사십이억에서 육십억 호주 달러, 한화 삼조 삼천육백억에서 사조 팔천억으로 예상되는 호주의 어택급 신형 잠수함과 관련된 모든 비용을 비교해보자. 이 비용에는 인프라 개발, 연구 및 개발 비용도 포함된다. 이는 이천십삼 년 가격 기준으로 프랑스 바라쿠다 시프랑 공격용 핵 잠수함의 대당 약 이십억 호주 달러, 한화 일조 육천억 단가보다 두 배 이상 비싼 금액인데, 이런 금액의 차이는 이십 세기 초의 기술을 기준으로 수행된 비용 편익 분석의 정확성의 의문을 제기하는 동시에 신형 잠수함이 과연 얼마나 타당성이 있을지에 대한 의구심도 불러일으킨다. 현대 잠수함 건조 방식은 군과 민간을 불문하고 주로 모듈식 블록 건조 방식으로 이루어지며, 이 모듈식 블록 건조 방식은 건조 단계 전반에 걸쳐 새롭게 개발된 기술과 개선 사항을 좀 더 쉽게 통합하도록 도와준다. 이런 사실이 의미하는 것은 건조 단계 이후 잠수함이 실제로 운용되는 기간 동안 잠수함들 사이에 적용되는 기능과 기술 사이에 광범위하고도 뚜렷한 차이가 생길 수 있다는 뜻이다.
건조 공정이 시작되기 전에 긴 소요 시간은 특히 호주의 어택급 잠수함들에게 수많은 추가적 기회를 제공한다고 볼 수도 있다. 하지만 쓸데없는 시간 낭비를 줄이고 비용을 절약하기 위해서는 시간이 많이 소요되는 재설계 및 공정 전환 단계를 피하고 Shortfin 바라쿠다 잠수함 표준 설계도를 구입한 후 미국이 설계한 무기 시스템과 전투 시스템을 통합할 수 있도록 필요한 부분을 수정하는 것이 보다 더 현명한 선택일 것이다. 이렇게 기존 Shortfin 바라쿠다 잠수함 설계도를 그대로 구입하고 필요에 따라 수정하는 방식은 얼마 전 네이벌 그룹이 신형 바라쿠다급 쉬프랑 잠수함을 개발하고 진수하는 과정에서 습득했던 기술적 및 산업적 교훈을 바탕으로 한다. 이러한 방식은 생각컨대 호주 산업의 구축 과정을 방해하지 않으면서도 복잡한 설계 변경을 최소화시켜 위험도를 줄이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다. 또 다른 방안으로는 열두 척 전체의 잠수함을 호주에서 건설할 것이 아니라 네이벌 그룹을 고용하여 첫 번째 잠수함이나 첫 번째 블록을 프랑스에서 건조하도록 하고 네이벌 그룹의 조선소가 있는 프랑스 셰르부르에 호주 방산업체를 파견해서 원자로 모듈 삽입 과정을 제외한 나머지 블록 건조 능력을 호주 방산업체가 습득하도록 필요한 시간을 확보하는 방법도 생각할 수 있다. 이 방안은 잠수함을 건조하기 위해 호주 노동자들을 활용할 수 있으면서도 프랑스가 보유하고 있는 핵 추진에 관한 전문 지식을 호주 잠수함용 원자로를 설치하기 위한 기술 도입의 계기로 이용 가능한 방법이어서 호주 산업계에게 현 국면을 타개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할지도 모른다. 또한 이러한 개발을 위해 필요한 긴 소요시간 역시 호주가 원자력 산업계와 프랑스, 미국 및 영국을 포함한 호주의 주요 동맹국들이 운용하고 있는 핵추진 잠수함 함대 안으로 민간 및 군사 핵 전문가와 핵 잠수함 승무원들을 참가시킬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해 줄 뿐만 아니라 핵추진 잠수함을 안전하고 효과적으로 운용하는 데 필요한 전문 지식과 기술을 개발할 수 있는 시간적 여유를 제공할 것이다. 이미 만들어져 있는 것을 다시 만든다며 쓸데없이 시간을 낭비하는 작업을 하고 있으면서도 그것을 발전이라고 고집스럽게 주장하는 태도는 지난 이십 세기의 구시대적 산업 영역에 집착하는 어리석은 행동인 동시에 호주 잠수함 함대의 장기적인 전투 능력 구축에 큰 부담을 안겨주는 결과를 가져오게 될 것이다. 호주가 최근에 시작한 설계 해명 프로세스와 실제 잠수함 건조를 위해 필요한 긴 소요 시간으로 인한 시간적 여유 및 국제적 파트너십 관계가 미래 잠수함 선정 프로젝트의 패러다임을 재설정할 수 있는 또 다른 기회를 제공하고 있다.
아직 남아있는 문제점들. 세계 무역의 구십 퍼센트 이상을 책임지고 있는 전략적 해상통신망의 중요성과 비용 효과적이면서도 신뢰할 수 있는 해상 운송의 성격 때문에 사방이 바다로 둘러싸인 호주라는 나라는 해양과 어떠한 관계를 지니고 있는지, 얼마나 쉽게 해양으로 접근할 수 있는지에 따라 정의될 수밖에 없다. 인도 태평양 아시아는 세계 해양무역의 중심지이다. 특히 매년 남중국해와 동남아시아의 전략적인 해로 및 교통의 요충지를 통해 약 오조 미국 달러, 한화 오천팔백조 원 규모의 무역이 이루어지고 있다. 인도양과 인도양의 주요 해양통신망은 선진경제의 생명줄이라고도 할 수 있는 석유 및 천연가스와 같은 중요한 에너지의 해상무역 분량을 팔십 퍼센트 이상 책임지고 있기도 하다. 잠수함들은 이러한 전략적으로 중요한 해양교통통신망과 주요 해군 자산을 보호할 뿐만 아니라 실행 가능한 전술적이고 전략적인 억제력을 제공하고 지속적인 국가안보 및 경제안보를 보장해 줄 수 있다. 이런 점을 인식한다면 이 글을 통해 제기되었던 많은 질문들이 새로운 대화의 출발점이 될 것이다. 그러나 앞으로 호주에게 있어 더 많은 책임을 짊어지고 지켜나가야 하는 지역인 동시에 호주의 발전을 위해 반드시 의존해야 할 지역이 바로 바다임을 고려해 봤을 때 시대에 뒤떨어진 기존 방식으로 만들어졌을 뿐 아니라 자본 재구성까지 겪은 호주 잠수함 함대가 과연 주변 지역 국가들 사이에서 호주 해군력의 질적 양적 우위를 계속 유지해 줄 수 있을지는 의문이다. 지금까지 이천이십 년 일월 십오일 호주 국방 전문 매체 디펜스 커넥트 닷컴이 게재한 호주의 육십사조 미래 잠수함 프로그램 또 좌초되나? 라는 제목의 기사를 번역해 보았습니다. 역시 가장 큰 문제는 가성비에 있었습니다. 대한민국이 자체 제작하고 있는 케이에스에스 쓰리급과 같은 디젤 전기 추진 잠수함이고 체급도 비슷함에도 불구하고 건조 비용은 핵 잠수함 뺨치는 가격이 되었다는 뜻입니다. 기사에서도 언급되고 있습니다만 호주의 Attack Class 잠수함의 기본 설계는 디젤 전기 추진인 숄핀 바라쿠다와 동일합니다. 그런데 바라쿠다급 잠수함 중 가장 최신에 나온 쉬프랑급 핵 잠수함의 건조 비용이 한화로 일조 육천억 정도라는 사실을 알고 계시나요? 그런데 호주는 디젤 전기 추진 잠수함에 삼조가 넘는 돈을 쏟아부어야 하니 당연히 취소하자는 주장이 나올 수밖에 없죠. 호주 언론의 태도를 보았을 때 핵 잠수함으로 방향을 틀 가능성도 없잖아 있는 듯합니다. 문제는 호주의 원자력 관련 기술 기반이 부족해서 하나부터 열까지 프랑스의 도움을 받지 않으면 핵 잠수함은 꿈꾸기 어렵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대한민국은 잠수함 건조 기술을 갖추고 있는 데다 원자력 관련 기술 강국이기도 합니다.
최근 들어 대한민국의 핵 잠수함 보유에 대한 이야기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당연히 찬성과 반대 의견들이 나오고 있죠. 단순하게 봤을 때 대양 해군을 생각하고 있는 쪽이라면 핵 잠수함의 보유는 필수사항에 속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연안 해군을 생각하는 입장이라면 무제한으로 바다를 잠항한 상태로 돌아다니는 핵 잠수함은 그렇게 필수적인 옵션은 아닙니다. 미국의 국방 전문 매체 내셔널 인터레스트에서도 같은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 대한민국 주변국들 중 그 누구도 대한민국의 핵 잠수함 보유를 바라지 않는다는 사실을 외신을 읽으면서 알게 되었습니다. 심지어 미국도 대한민국 핵 잠수함 보유를 별로 반기지 않는 눈치입니다. 가장 큰 이유는 바로 주변 국가들을 자극한다는 것이죠. 조만간 이 외신들도 다루어 볼 예정입니다. 기사에 나오는 몇 구절들을 인용하면서 내용을 마무리 지어볼까 합니다. 세계 무역의 구십 퍼센트 이상을 책임지고 있는 전략적 해상통신망의 중요성과 비용 효과적이면서도 신뢰할 수 있는 해상 운송의 성격 때문에 사방이 바다로 둘러싸인 나라는 해양과 어떠한 관계를 지니고 있는지, 얼마나 쉽게 해양으로 접근할 수 있는지에 따라 정의될 수밖에 없다. 잠수함들은 이러한 전략적으로 중요한 해양교통통신망과 주요 해군 자산을 보호할 뿐만 아니라 실행 가능한 전술적이고 전략적인 억제력을 제공하고 지속적인 국가안보 및 경제안보를 보장해 줄 수 있다. 이 이야기가 삼면이 바다로 둘러싸인 대한민국에도 적용되는 이야기는 아닐지 생각해 봅니다. 만약 우리나라에도 적용이 되는 이야기라고 생각하신다면 당신은 대한민국 해군의 대양 해군화에 찬성하시는 입장이 되실 것이고, 우리나라와는 관계없는 이야기라고 생각하신다면 아마 당신은 연안 해군이면 충분하다고 생각하시는 입장이 될 것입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혹시 길어서 지루하지 않으셨을지 걱정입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Kevin's Military Channel 케이케이엠디.